자, 오늘은 자, 두 번째 2단계. 자, 2단계는 어디를 맞추냐? 요걸 맞췄으니까 이제 윗면이라고 치면은 여기 아랫면 귀퉁이를 맞추는 겁니다. 자, 아랫면 귀퉁이를 맞추는 건데요. 자, 아랫면 귀퉁이는 자, 경우가 두 가지가 나와요. 자, 어떤 경우가 나오냐면 윗면 그대로 놓았을 때, 자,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자, 물론 여기가 흰색이니까 반대편은 노란색이 되겠죠. 노란색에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노란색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경우. 자, 요 경우 하나하고, 자, 여기에서 공식을 쓰고 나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는 요런 경우. 자, 요런 경우하고, 그래서, 요런 경우하고 이런 경우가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요. 자, 얘가 <clears throat> 첫 번째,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있을 때, 그러면 맞춘 면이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가고, 여기 이렇게 있을 때, 공식을 어떻게 쓰냐. 이렇게 놓고, 위에서부터, 자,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위에, 요걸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기준이죠. 자, 여기 축을 기준으로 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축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제자리, 여기 다시 축을 다시 제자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 공식을 요거 딱 하나 쓰거든요. 공식은. 자, 여기 두 개 있고, 이렇게, 아까 같은 경우에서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나와요. 두 개가 같은 방향. 그러면 요 같은 두 개의 방향을 뒤쪽으로 놓고 또 공식을 쓰는 거야. 똑같이. 여기를 축으로 밀고, 여기를 축으로 이쪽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제자리, 요거 제자리. 네. 백두산TV님 안녕하세요. 자, 그래가지고 그렇게 딱 쓰면은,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귀퉁이가 다 맞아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쓰는 핑거가 바로 근거예요. 자, 이렇게 맞는 두 개, 요 맞는 두 개를 뒤편으로 놓고, 여기다 놓고, 자, 이쪽으로 밀고, 이쪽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제자리, 제자리 하면은 귀퉁이가 맞아집니다. 그래서 2단계는 이렇게 귀퉁이 맞추기, 이렇게 됩니다. 2단계는. 자, 이렇게 귀퉁이 맞추기가 되고요. 자, 이어서 바로, 자, 스큐브는 간단하니까 3단계까지 바로 넘어갑니다. 자, 3단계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경우가 나오냐면요. 자, 일단은 뭐 이거는 그냥 만들어 볼게요. 자, 얘를, 자, 이렇게, 자, 하나, 둘, 세 개가 맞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맞고, 이쪽으로 하나, 둘, 세 개 같은 다르고, 자, 이렇게 세 개. 자, 그림의 모양을 보면 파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아래가 노란색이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죠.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자, 그러면 얘를 아까하고 똑같이 놓습니다. 똑같이 놓고, 자, 오른쪽 게 위로 가고요. 위가 바닥으로 가고 바닥에 있는 게 오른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자, 다시 한번 오른쪽 게 위로 가고 위에 있는 게 바닥으로 가고 바닥에 오른쪽으로 가고. 예. 자, <laughs> 예, 알겠지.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건데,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자, 아까 그 2단계에서 썼던 공식이 있었잖아요. 2단계에서 공식 쓸 때 어떻게 썼냐면, 얘를 밀고, 자, 얘를 당기고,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제자리, 제자리, 이렇게 한번 쓰잖아요. 쓰고 나면 얘가 생기거든요. 이게 생기는 걸 하나, 둘 뒤로 밀어요. 뒤로 밀은 다음에 또 한 번 더 씁니다. 밀고, 밀고, 당기고, 당기고. 쓰면은 이렇게 세 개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세 개가 움직이면서 옆에가 맞게 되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세 개가 남았을 때, 세 개가 남았을 때, 그 남은 세 개를 오른쪽 위 바닥에다 놓고요. 바닥에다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위로 가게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를 밀죠. 그리고 당기고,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 제자리 한 다음에 요게 생기면 한 번, 두 번 뒤로 밀어서 밀고, 밀고, 당기고, 당기고 하면은 이렇게 세 개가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움직이는데, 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아까처럼 세 개의 블록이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좋겠는데, 아, 예, 이제 페이스북에서 인사드렸어요. 반갑습니다. 김재민님, 안녕하세요. 예. 자, 예. 아, 잘 지내고 계신가요? <laughs> 예. 자, 대회 준비는 잘 돼가나? 예? 예. 자, 예, 반갑습니다. 예, 페이스북에서 보니까 또 반갑네. 완전 반갑네요. 예. 자, 계속 하면은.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유튜브 꺼졌는데?
유튜브가 꺼졌어요?
아닌가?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안 꺼졌죠? <laughs> 깜짝이야. 네.
잠깐 꺼졌?
아, 잠깐 꺼졌었어요? 아, 자, 유튜브가 잠깐 꺼졌다가 켜졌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뭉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뭉쳐 있을 때는, 자, 아까 봤듯이 이렇게 세 개가 움직여야 돼. 이렇게 세 개가 움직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가 일자가 이렇게 있는 애를 얘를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있는 애를 얘를 이렇게 옮기면은 이렇게 세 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세 개가 되니까 걔를 이렇게 놓고 또 아까처럼 공식 똑같이 쓰는 거야. 자, 밀고, 밀고, 당기고, 당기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한 다음에 다시 밀고, 밀고, 당기고, 당기고. 자, 이렇게 쓰고 나면 아까 옮겼던 게 이렇게 눈에 보이거든요. 보이니까 걔를 갖다가 다시 제자리 해갖고, 자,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자, 얘하고 얘가 바뀌어요. 이번에는 보면은 이거하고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파란색이고 여기가 초록이니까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얘가 앞 뒤로 바뀌고 위하고 오른쪽이 바뀐 거예요. 앞뒤하고 위하고 오른쪽이 바뀌었을 때 쓰는 공식입니다. 앞뒤하고 위하고 오른쪽 바뀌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바뀐 거죠. 자, 이거는요, 아까 썼던 공식 있잖아요. 자, 밀고 밀고 이거 요거 있죠. 요거를 세 번을 쓰는 거예요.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자, 이렇게 쓰면은 얘네들이 바뀝니다. 바뀌면서 맞춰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스큐브 의외로 간단한 큐브입니다. 간단한 큐브인데, 아, 예, 맞아요. 구독자 100명 달성했어요. 자, 그래서 이벤트 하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큐님. <laughs> 예. 자, 그래서, 자, 스큐브를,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쭉 맞춰보는 걸로 해가지고, 맞춰보는 시범을 해가지고, 자, 짱쌤의 스큐브 강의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맨 처음에 1단계는, 자, 1단계는, 자, 이렇게, 자, 귀퉁이 맞추기. 자, 1단계 귀퉁이 맞추기. 1단계 첫면하고 귀퉁이 맞추기. 자, 그 다음에 2단계는, 자, 귀퉁이, 아랫면 귀퉁이 맞추기. 그 다음에 3단계는 하나, 둘, 셋, 넷 요거 남은 거 보고, 자, 3개를 바꾸고 하나, 둘, 3개가 남았네요. 요거 3개 남은 거를 써서, 자, 이렇게 스큐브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스큐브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재밌는 종목입니다. 쉬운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